인트로!
안녕하세요, 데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 유튜브 쇼츠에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저도 쇼츠를 몇 개 올리긴 했는데 조회수가 잘 안 나더라고, 나는. <laughs> 그게 있어. 최근 쇼츠가 뭐 하나를 보게 되면은 그 관련된 거 다 끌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진짜 전부터 그랬던 거야. 홍 박사님을 아세요라는 그 노래 있잖아요. 틱톡 밈. 너무너무 화가 나는 그거. 그거를 제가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그게 중독성이 있더라도 그래도 좀 뭐라 하지? 좀 기분 좋게 중독성 있는 거면은 괜찮잖아. 예를 들어서 베텔기우스 같은 노래들은 듣다 보면 좋잖아요. 쇼츠에도 엄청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노래 자체가 좋으니까 별로 그렇게 거부감 안 든단 말이야. 홍 박사님은 아세요는 너무 화가 나잖아. 근데 이게 진짜 화나는 점은 노래가 한두 번 듣고 넘어가면 그럴 수 있어. 근데 그 관련된 쇼츠를 하나 보게 되는 순간 모든 알고리즘에서 다 끌어오는 것 같아. 어떻게 된 건지 진짜 너무 <laughs> 화내지 말자. 기억해. 난 지금 화낼 힘이 없어. 오케이. 아니, 이번에 쇼츠가 나한테 매번 커뮤니티 글을 갖고 오더라고. 커뮤니티 글을 TTS 음성을 입혀가지고 AI 생성 이미지를 붙여넣어서 짜집기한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우후죽순 엄청 많이 오는 거야. 좀 기분 나쁜 게 그걸 내가 보게 돼. 아니, 이게 어디서 퍼온 거고 그냥 대충 짜집기해서 만든 건데 그걸 아는데, 그리고 어디서 봤던 것들 엄청 많은데 그래도 보게 돼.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지. 나 유튜브 쇼츠 만들 때 나름 공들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해서 만들었는데 조회수는 하나도 까진 아니지만 좀 잘 안 나오는데 커뮤니티 글 대충 모은 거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올리니까 조회수 잘 나오더라고. 부럽더라. <laughs> 부러워. 그리고 그 커뮤니티 글 쇼츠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사람들이 보려면은 재미가 있든지 이슈거리든지 해야 되잖아. 내가 봤을 때 논란의 여지가 있는 내용의 커뮤니티 글을 갖고 오는 거, 이거 진짜 꿀통인 것 같아. 이거 진짜 히트야. <laughs> 왜 그런 생각이 드냐면은 유튜브 쇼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람들이 댓글을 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은 그냥 보고 넘긴단 말이에요. 그냥 보고 넘기고 보고 넘기고 보고 넘기고인데, 유난히 그런 커뮤니티 글을 갖고 온 것들 보면 댓글 숫자가 일단 기가 막히고요. 댓글에 대댓글이 엄청 많단 말이야. 그게 무슨 얘기냐? 거기는 국회 플러스 100분 토론 플러스 케이지가 있어. UFC가 있어. 정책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토론을 하는 사람이 있으며 그냥 쥐어뜯으면서 싸우는 사람도 있거든요. 야, 그래가지고 내가 커뮤니티 그 쇼츠를 보면은 한 번 본 다음에 댓글창을 열거든요. 야, 그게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 <laughs> 그리고 이거 개꿀통이라고 느낀 이유가 뭐냐? 댓글을 누르고 있으면은 화면이 멈추는 게 아니고 재생이 계속된단 말이에요. 댓글을 읽는 동안 재생은 계속되는 거야. 조회수 플러스 시청시간 개꿀통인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보면서 야, 이거 기가 막히는데 이러면서 감탄하고 있다니까 내가. 그러면서 두 번째로 든 생각은 근데 나는 저렇게 못하겠다. <laughs> 아니 이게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들이 화내는 텍스트를 읽게 되면 나도 어쩔 수 없이 부정적인 감정이 살짝 옮아. 근데 나는 항상 좋은 감정만 갖고 싶단 말이에요. 나는 온실 쪽의 화초로 살고 싶어. <laughs> 나는 낙원에서 살고 싶어. 낙원. 저기 꽃들 펴있고 저기 새들은 지저귀면서 물은 절절절절 흐르고 추울 때 따뜻하고 더울 때 시원한 그런 낙원에서 살고 싶단 말이야. 근데 거기는 내가 말했잖아요. 국회 플러스 <laughs> 백분토론 플러스 UFC라고. 거기는 야, 거기는 세기말이야, 세기말. <laughs> 근데 부정할 수 없는 건 재미는 확실히 있어. 그래가지고 커뮤니티 글은 내가 하는 것은 못할 것 같다, 논란거리는 못할 것 같다, 이런 결론으로 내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 좋은 것만 보면서 삽시다.